세상의 모든 변화는 작은 누군가의 도전에서 시작됩니다. 사회에 긍정적인 변화를 만들어가는 청년들의 꿈과 열정이 시작되는 곳. 한국청년회의소. 100년을 맞이한 JCI 운동은 1915년 세인트루이스에서 시작됩니다. JCI 운동의 창시자인 헨리 기젠비어는 지역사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32명의 젊은이들을 모아 진보적 청년시민협회 IMPCA를 조직하였습니다. 그 후 JCI는 1944년 멕시코에서 8개국 대표가 모여 국제청년회의소를 창설하였고 100여 년간 JCI는 각국으로 전파되어 현재 120여 개 국가, 6천여 개 지역에서 인종, 국적, 신앙, 성별, 직업과 관계없이 JC의 이념을 믿는 20여만 젊은이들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한국 JC는 6.25 전쟁으로 폐허가 된 조국을 재건하자는 12명의 청년들이 모여 민족의 미래를 만들어간다는 숭고한 목적 아래 1951년 평택 청년 애양사업회를 결성하였고 이것이 한국 JC 운동의 태동이 되었습니다. 이후 한국 JC는 시대적, 사회적 사명을 자각하고 청년들의 정열을 모아 자주적, 자립적, 자발적 실천력으로 국가와 사회에 헌신하는 전통을 확립해왔습니다. 현재 한국청년회의소는 전국 16개 광역시도를 관할하는 지구 JC와 340여 개 지역에서 5만여 명이 왕성한 JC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만 20세에서 42세까지의 청년들로 구성된 한국 JC는 개인 역량 개발, 지역사회 개발, 국제경험 개발, 사업능력 개발이라는 4대 활동을 실천하는 순수한 국제 민간단체이자 젊은 기업가의 연합체입니다.
JC는 청년의 열정과 의지를 한데 모아 인류애의 봉사를 실천하며 지구촌의 공동발전 그리고 복지사회 건설과 세계 평화를 이룩하는 데 온 힘을 모아 비상하고 있습니다. 한국청년회의소는 창립 이래 최근까지 다양한 사업을 수행하며 JC 이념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한국 JC는 시대적 과제에 부응하는 사업들을 통해 더 나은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전국 340여 개 지방 JC에서는 지역 상황에 맞는 사업과 봉사활동을 통해 주민들과 함께 지역사회 개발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국제단체의 일원인 한국 JC는 아시아 태평양 지역대회와 세계대회를 통해 전세계 젊은 지도자들과 교류하고 있습니다. JC는 연수를 통해 회원들이 개인 능력을 성장시킬 수 있도록 도와주며 지역사회 활동을 통해 개인의 리더십을 실현할 수 있는 기회도 제공합니다. JC 회원들에게는 총 3가지의 단계별 자기개발 기회가 제공됩니다. 첫 번째, 신입회원 연수에서는 신입회원들에게 기본적인 JCI 역사와 현황, 이념에 대한 이해, 그리고 JC 활동과 자기개발의 기회들에 대한 이해를 돕는 프로그램들이 제공됩니다. 두 번째 활동, 회원 연수. 회원 연수에서는 지역 활동과 지역 조직의 운영에 참여하기 위한 실제적인 역량을 키울 수 있는 연수가 제공되고, 마지막 세 번째 활동, 임원 연수를 통해서는 JCI 조직의 임원으로 활동하기 위한 능력 개발은 물론 지역사회의 리더로 활동하며 지역 활동을 이끌어갈 수 있는 지역사회 최강의 JCI 리더가 되도록 돕고 있습니다. 한국 JC는 시대의 흐름과 사회적 요구에 능동적으로 대처하며 국제 우호 증진과 더 나은 사회를 만들기 위한 청년들의 조직으로서 그 역할을 굳건히 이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한국 JC의 활동과 연수를 통해 회원들은 스스로를 발전시켜 JC 활동을 마친 후 지역과 사회를 위한 또 다른 역할에 도전합니다. 한국 JC 역사 속에는 200여 명의 JC 출신 국회의원 및 기초광역단체장, 1000여 명의 지방의회 의원들이 함께하였고, 아직도 많은 회원들이 경제, 사회, 문화 등 다양한 곳에서 자신의 훌륭한 지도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JCI는 사회를 긍정적으로 변화시키기 위해 청년들의 역량을 개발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행동하는 청년들을 하나로 모으고 선도하는 네트워크를 구축한다는 비전을 이루기 위해 또 다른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시대에 발맞춰 세계의 중심으로 힘차게 비상하고 있는 한국청년회의소. JCI는 국제적 사업의 폭넓은 정보 교환과 우호 증진을 위해 전 세계 120여 개의 국가와 함께 끊임없는 교류 사업을 이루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 JC는 대한민국 청년들의 꿈과 열정을 응원하고 행동하는 청년 리더 사관 학교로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자발적인 참여와 청년의 패기로 긍정적인 사회 변화를 이끌고 있는 한국청년회의소. 우리의 희망찬 미래, 청년들의 꿈과 열정으로 만들어가는 세상. 대한민국의 미래는 청년들의 책임이라는 믿음으로 세계를 향해 힘차게 도약하는 한국청년회의소.